원전주 호재, 애플 차세대 시리, 삼성 파운드리 귀한 몸. 원전주, 대통령 발언에 급등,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태용 강세. 이재명 대통령, 베트남과 원전 협력 추진, 원전 고속철 첨단기술 논의, 공급망, 인재교류 청사진 제시, 에스엠알 일기 도입 추진 본격화, 정부, 신규 원전 건설 속도 전망, 합리적 에너지 믹스, 재확인. 에스엠알, 제한된 공급망으로 장기 수혜 기대. 에스엠알은 원전 산업의 태양광 일 세대 모멘텀, 제한된 value chain에 자본이 몰린다. 애플, 차세대 시리 개발 박차, 단순 명령, 에이아이 맥락 이해로 진화, 유튜브, 우버, 아마존 등과 연동, 앱 실행 없이 음성만으로 명령, 화면 속 일정 정보도 인식, iOS, iPadOS 앱 intent 적용. 목표는 진짜 비서 시리, 출시, 내년 봄 하반기 예상. 알렉사보다 빠르고 정확해야. 에이아이 시리, 아이폰 가치를 재정의. 차세대 시리는 아이폰을 에이아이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열쇠. 삼성, 미 현지 공장 가치 급상승. 텍사스 공장서 이 나노 양산 예정. 티에스엠씨는 이십팔 년 가능. 테슬라, 에이아이 반도체 삼성의 이십삼조 원 규모 수주. 애플 차세대 아이폰 이미지 센서 삼성에 맡길 가능성. 삼성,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등 잠재 고객 확보 기대. 테슬라 수주, 추가 수주로 이어질 가능성 높음. 트럼프 관세 리스크가 삼성에겐 호재. 이 나노 선점이 글로벌 빅테크 수주 러시로 직결된다.